아들이 아무리 강하고 단단해도 돌아가신 부모님을 생각하면 눈물을 흘리게 된다. 부모님과의 기억, 안아주고, 가르치고, 사랑해주신 순간들은 항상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다. 아무리 삶이 고되고 힘들어도 부모님을 잃은 슬픔은 쉽게 극복할 수 없는 아픔이다. 눈물은 단순히 슬픔의 표현이 아니라 생명의 은인에게 보내는 무한한 감사의 표현이다. 그 순간 아들은 가족의 사랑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임을 깨닫게 된다. 조선의 사랑꾼 심현섭이 돌아가신 어머니 생각에 눈물을 흘렸다. 심현섭은 프로포즈를 앞두고 현충원 구내식당에서 돈가스를 먹었다. 심현섭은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도 발인하고 몇백 명이 여기서 밥 먹었다고 말했다. 이어 심현섭은 어머니가 몸이 안 좋으셨을 때 병원에서 스케치북을 드렸다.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 했더니 돈가스를 적으셨다며 우연히 여기 와보니까 돈가스가 있는 거다. 어머니 돌아가시고 여기서 먹는데 왈칵해서 못 먹었다고 회상했다. 심현섭은 어머니 생각에 돌연 눈물을 쏟았다. 심현섭은 맛있는 밥 먹으러 와서 이런다며 사과했고 여자친구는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된다고 위로했다. 심현섭은 돈가스 먹으면 여러 가지 생각이 다 난다며 성인이 되어서도 산소 앞에서 울어본 적이 없다. 그런데 오늘은 영림도 있고 처음 인사하러 가니까 라고 이야기했다. 오늘은 다른 날들과 달리 심현섭은 여자친구와 함께 있다. 그와 함께 이야기하고 그의 약한 순간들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어 더욱 마음이 놓인다. 그의 성숙함과 배려심 덕분에 심현섭은 더 큰 힘을 얻고 그의 따뜻한 마음씨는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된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의 사랑은 더욱 깊어지고 서로에 대한 신뢰와 존경이 커진다. 심현섭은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어머니가 생전에 내 색시를 한번 봤으면 좋겠다. 너 닮은 손주를 봤으면 좋겠다라 하셨다. 갑자기 그 생각이 돈가스를 먹다가 확 나더라. 아버지 어머니한테 처음 인사하러 가는 건데 어머니가 왔냐, 기다리고 있었다는 말을 못 듣는다는 게 갑자기 와닿은 거다 고 털어놨다. 부모님 묘 앞에 선 심현섭은 여자친구를 소개하며 꽃을 미리 준비했더라.
가격도 세더라. 할부로 했어. 에라며 농담으로 분위기를 풀었다. 이어 심현섭은 난 느낌으로 안다. 방금 인사했을 때 느낀 건 부모님이 웃고 계셨다. 아이고 왜 지금에서야 데려왔냐고 하신 것 같다고 말해 뭉클함을 자아냈다. 또 심현섭은 어머니가 병간호를 하던 때를 떠올리며 엄마 미안했어요. 내가 화내고 성질내고 오 년 전에 돌아가실 줄 알았으면 드시고 싶은 거 다 사드릴 걸이라며 후회와 미안함의 말을 전했다. 다정하고 감성적인 성격을 가진 남자는 눈물을 자주 흘리곤 합니다. 그의 눈물은 약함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깊은 공감과 따뜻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과 쉽게 감정을 공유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섬세한 감정은 그를 이상적인 동반자로 만들어주며 항상 관심과 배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항상 경청하고 세심한 배려를 지닌 여성 또한 삶에서 소중한 선물입니다. 경청은 단순히 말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 깊은 곳에 숨겨진 감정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세심한 여성은 작은 변화, 눈빛, 미소, 행동의 변화를 잘 인식하고 이를 통해 안전하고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 공간에서 사람들은 사랑받고 존중받는다고 느끼게 됩니다. 따뜻한 감정을 지닌 남성과 세심한 여성의 조합은 정말로 완벽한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남성은 어려운 상황에서 자신이 이해받고 나눌 수 있다는 것을 느끼며 여성이 항상 경청하고 공감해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반대로 여성은 남성의 사랑과 보호를 느끼며 언제나 그의 옆에서 지원과 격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성격의 조합은 깊고 지속적인 사랑을 만들어줍니다. 그들은 단순히 연인이 아니라 충실한 동반자로 인생의 모든 도전을 함께 극복해 나갑니다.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남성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여성은 경청과 이해를 통해 그를 돕습니다. 여성도 남성의 응원과 보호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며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격려하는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조합은 많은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그들은 함께 달콤한 순간들을 경험하고 기쁨을 나누며 소중한 추억을 쌓아갑니다. 따뜻한 감정을 가진 남성은 여성에게 특별함을 느끼게 해줄 작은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고 여성은 세심한 배려로 관계를 더욱 끈끈하게 만들어갑니다. 결론적으로 감성적인 남성과 세심한 여성의 조합은 사랑에서 완벽함을 제공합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위로와 공감, 진심 어린 사랑을 주며 이러한 특성들이 강한 관계를 구축하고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삶을 만들어줍니다. 심현섭님과 그분의 사랑하는 분이 조속히 결혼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두 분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행복과 기쁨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언제나 서로의 곁에서 힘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결실을 맺는 그날까지 두 분이 함께 나누는 모든 시간이 소중하고 특별한 추억으로 남기를 기원합니다. 결혼 후에도 늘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보내시길 바라며 언제나 두 분의 앞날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행복한 결혼식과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